아, 오늘 저의 그 헤어스타일을 보시고 아, 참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아, 좀 날씨가 뭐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좀 미용실 가서 머리 좀 짧게 잘라달라고 했더니 에, 그냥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막 스포츠로 잘라놔가지고 저도 좀 당황이 됐는데요. 아, 여러분 이 머리를 보시고 좀 놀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오늘 저는 십자가상의 두 강도들이라는 제목으로 어, 복음서 전체를 좀 살펴보면서 어, 그 속에서 어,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들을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먼저 아, 요한복음 아, 요한복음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강도인데 여기인데 두 사람도라고 되어 있어요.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두 명의 강도들을 두 사람이라고 표현했는데 한 사람은 좌편에 한 사람은 우편에 이렇게 못 박았다 이렇게 묘사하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여기는 강도들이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중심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신 그 골고다의 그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 그 중심, 예수 중심, 이제 그거를 어 이제 에, 묘사하기 위해서, 그걸 이제 드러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강도들이라는 표현 대신에 두 사람이라고 했고 그냥 좌우편에 이렇게 못 박았다, 이 정도예요. 근데 예수님은 가운데 못 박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그 메시지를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신앙의 중심은 언제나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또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봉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아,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제 누가복음. 아, 누가복음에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어, 그냥 이야기가 들어있잖아요. 내러티브가 우리가 잘 아는. 두 명의 강도가 있는데 한 사람은 막 요, 조롱하고 욕하고 막 그러는데 한 사람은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에 참회하고 회개하고 어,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당신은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신은 다 옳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정적인 예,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시옵소서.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원받은 거예요. 천국 간 거예요. 이런 아주 긴 이야기가 누가복음에는 나와요. 여러분 이거 많이 들어보셨고 저도 그렇게 누가복음 편으로 누가복음 판으로 우리가 참 많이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한 사람은 회개하고 한 사람은 끝까지 버티다가 지옥 가고 한 사람은 천국 갔다, 낙원에 갔다, 예수님과 함께 어, 구원받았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다 누가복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에서 우리에게 에, 알려주는 신앙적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구원의 문은 마지막 순간에라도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에까지도 구원의 길은, 구원의 문은 열려 있다라는 것이죠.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지막 순간에도 구원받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전도의 문이 열릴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거죠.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낙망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라. 왜? 마지막이라도 구원의 길은 열려있다. 이제 그거 보여주는 거거든요. 또, 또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아, 제가 좀 사실 이 설교를 준비한 이유는 뭐냐면요. 김호경 교수님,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신약 수업이라고 하는 책, 책을 지금 계속 제가 읽고 있는데요. 어, 그 책에 보니까 또 이렇게 해놨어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는 두 강도가 다 예수님을 조롱했다 이렇게 표현해놨어요. 어? 이거 뭐지? 누가복음으로 우리가 참 많이 알고 있었는데 이거 뭐지? 그래서 저희 집사람하고 얘기도 해봤거든요. 어, 그거 진짜 그렇게 돼 있어? 어, 그렇게 진짜 그렇게 돼 있나? 아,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 책에서 그렇게 썼겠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찾아봤어요. 진짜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어, 이, 이십칠 장 사십사 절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여기는 강도들이에요. 두 명이죠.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앞에 군중들이 나와요. 또 종교 지도자들이 나와요. 군중들도 뭐 지나가는 사람 머리를 막 흔들면서 그 신학적인 지식은 또 대단합니다. 아, 성전을 사흘 만에 어? 어, 짓겠다고 말하는 자요. 굉장히 신학적인 지식이 풍부한 유대인들이 있는 것 같아요. 헬라인들은 아니에요. 유대인들이에요. 성경적인 지식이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거 지나가고 구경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어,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려봐라. 그럼 내가 믿겠다. 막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조롱을 하거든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같은 그룹에 이 강도들도 섞여가지고 같이 묶여가지고 이 사람들도 똑같이 욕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관점 아닙니까? 이게 차이가 나는 거죠. 차이와 상위성이에요. 근데 그 책에 그렇게 써 있는 걸 보고 이제 제가 아는 거죠. 야, 이게 내가 성경을 그동안 참 깊이 있게 보지 못했구나. 아, 얄팍한 지식이 있었구나. 이제 그런 것도 깨달았는데요. 근데 좀 그 책에 아쉬운 게 뭐냐면은 그렇게만 해놨어요. 뭉뚱그려서 그냥 그렇게 욕했, 조롱했다, 욕했다 이렇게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에도 똑같다. 사실 마가복음에도 찾아보니까 또 그렇게 돼 있어요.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이거 이제 그 지나가는 사람들이 막 머리 흔들면서 조롱하는 거죠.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게 조롱하는 거죠. 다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됐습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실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두 강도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그러니까 마태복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마가복음은 욕하더라. 두 명이 다 그랬다. 그래서 제가 헬라어 원문을 찾아보니까 복수로 되었습니다. 그게 맞는 거예요. 두 강도들이 똑같이 한 거예요. 이게 뭐지? 이게 왜 잘못됐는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보는 신학적인 중심이 다르기 때문에. 아까 요한복음은 예수님 중심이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놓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살아야 된다. 그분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다. 예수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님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다. 우리 가운데 계신다. 이제 그런, 그런, 그런 거잖아요. 누가복음은 마지막까지 구원의 길이 열려있다. 포기하지 말라. 절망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용기를 가져라. 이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신학적인 관점이 다 다른 거예요. 뭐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 가지고 따진 사람들은 참 의미가 좀 이렇게 경박한 표현을 써서 죄송하지만 신학적으로 좀 무식한 그런 무식한 교인들이에요. 그렇게 따지는 것들은 의미가 없어요. 근데 여기 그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은 욕하더라. 이게 뭐가 잘못, 뭐가 틀렸지? 뭐가 맞지? 이건 아니고요. 신학적인 관점이에요. 신학적인 관점이 틀린 거예요. 이 사람들은 다 같이 그 그룹으로 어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책을 봤죠. 또 실제로 여기 확인했죠. 어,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설교 준비를 시작한 거예요. 공부를 한 거예요. 이게 뭐지? 그럼 공부 좀 해봐야 되겠다. 이건 워낙 신학적인 베이스와 지식이 없으니까. 그랬더니 이제 한 세 가지로 예, 제가 이제 연구, 공, 논문도 보고 또 주석서도 보고 이렇게 해봤거든요. 또 원문으로 된 거 다 읽지는 못하지만 짧게 돼 있는 거. 예? 렌스킨가 그 미셸 뭐 이런 사람들의 그 짧은 단문 주석 그, 그 부분만 나오는 거 이제 그런 원문도 제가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첫 번째는 관점의 차이, 그게 맞아요.
마태복음의 관점의 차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신다는 거, 강도들한테도 이렇게 고난을 당하신다는 거, 이제 그런 거거든요. 군중들, 지나가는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 할 것 없이 이 강도들도, 이 죄 많은 강도들도, 이 타락한 자들에게도 고난을 받으신다. 이 관점이죠. 마가복음에도 똑같은 거죠. 근데 시간의 흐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다 욕한 거예요. 그게 맞아요. 근데 시간이 조금 흘렀어요. 많이는 아니죠. 이제 곧 죽, 죽으니까. 하루 안에 다 끝나잖아요. 많이는 아니에요. 곧 죽어요. 근데 마지막 순간에 시간이 흐른 뒤에 한 강도는 회개한 것입니다. 역사적인 사실과 고증과 그리고 수많은 정통적인 신학자들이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시간적인 흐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시간적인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입니다. 변화. 가장 중요한 것은 변화의 메시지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변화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을지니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늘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묵은 마음, 묵은 땅 갈아엎어야 되는 거죠. 부서뜨려야 되는 거죠. 낮아져야 되는 거죠. 겸손해져야 되는 거죠. 교만한 마음을 깨뜨려야 되는 거죠. 늘 섬기는 마음을 가지면서 늘 이렇게 우리 신앙이 새로워져야 된다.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 옛날 마음, 옛날 뜻, 옛날 생각, 옛날 방식 그렇게 살지 말고 새로운 변화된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기도에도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봉사에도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섬김에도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에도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살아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십자가상에 갈린 이 강도들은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변화의 메시지를 가슴에 담고 우리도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